안녕하세요. 명절이 눈앞에 다가왔습니다. 우리 명절 동안 우리 주민들, 가족들 만나서 우리가 살고 있는 빌라가 좋은 아파트가 된다고 마구마구 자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유튜브를 하나 완전 좀 제 자의적으로 저희 지역에 아주 좀 어찌 보면 조금 편향되게 그렇지만 객관적인 자료를 가지고 우리 지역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화곡도 마곡된다. 저희들이 저지난주에 원도심 활성화 사업단이 있거든요. 강서구청에. 거기를 이제 만나고 왔었어요. 그래서 우리 지역에 대해서 많이 지원해 줄 것에 대해서 우리가 약속도 듣고 또 좋은 이야기, 또 참고해야 될 이야기들을 우리가 많이 들었는데 우리 화곡도 얼마든지 마곡이 된다. 예전에는 마곡이 화곡보다 훨씬 못했죠. 근데 화곡이 지금 마곡은 아주 지금 딴 세상이 됐죠. 우리 강서구가 가장 발전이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김포공항 고도 제한 이 문제죠. 조금은 어려운 이야기인데 내용을 보면 공항이 있으면 이렇게 공항과 4km 이쪽까지가 수평 표면구역, 그리고 거기로부터 1.1km가 원주 표면구역이죠. 이쪽은 또 진입 표면구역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거를 조금 확대해서 보면 수평 표면구역 아까 활주로에서 4km, 높이가 45인 표면. 자, 근데 원추 표면, 우리는 원추 표면에 들어가요. 예, 다행히 수평 표면이 아니고 원추 표면에 들어가는데 아까 1.1km 밖이라 했죠. 여기는 45m에서 100m. 장애물 제한 높이가 이제 다르죠. 우리가 여기 이 안선이 이제 수평 표면인 거예요. 이 안선이.
수평 표면이죠. 자, 여기 고도 제한하고 우리가 고도 제한 지역이긴 해요. 근데 여기가 뭐라고요? 원추 표면 지역이잖아요. 여기가 이렇게. 자, 그러면 우리 지역은 어디였죠? 화곡동에 여기가 여기 이 그림이 등촌2동. 지금 요게 등촌2동이죠. 등촌2동. 요렇게 해서 이게 등촌2동이고요. 그 다음 우리 사업지가 여기 등촌2동 요쪽을 일부 포함한 이쪽이죠. 이쪽. 여기가 우리 사업지잖아요. 우리는 어디 속했다고요? 우리는 원추 표면지역. 근데 수평 표면지역에 사실은 <clears throat> 마곡이 이 안에 들어가 있어요. 수평 표면지역 안에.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우리 지역이 여기라고 했죠. 여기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가 지하철 5호선 라인이죠. 여기 까치산역 이렇게. 그리고 내발산, 여기가 마곡이잖아요. 마곡은 수평 표면 지역 안에 있죠. 공항으로 보면은. 그리고 우리 지금 재개발 지역인 화곡동에 지금 대부분의 재개발 지역이 지금 있죠. 또 본동하고 있죠. 이쪽이 대부분이 수평 표면 지역에 들어가 있어요. 수평 표면 지역에 들어가 있고 우리는 원주 표면 지역이다. 그래서 우리는 높이 제한을 훨씬 더 덜 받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마곡보다 낫다 뭐 이렇게 주장하는 게 아니고요. 제가 구정을 맞이해서 좀 일방적으로 편파 방송처럼 우리 지역이 가진 좋은 점만 제가 이야기하겠습니다. 일단 화곡동 강서구 전체에서 문제가 되고 있는 비행고도 지역에서 그나마 우리가 가장 유리한 지역이라는 걸 이거 통해서 볼 수 있죠. 자, 이 산이 봉제산입니다. 봉제산. 봉제산 동쪽으로 보면은 한강을 끼고 있는 아파트 단지가 이렇게 쭉 보이죠.
쭉 보입니다. 그리고 여긴 등촌동 현대아이파크, 이렇게 멋있게 아파트 단지들이 쭉 있죠. 여기서 쭉 가면 이제 목동이 이제 보이는 거죠. 아, 이쪽이 여의도도 보이고요. 강서고등학교 보이죠? 강서고등학교가 보이고 목동이 이제 나타납니다. 목동 아파트 단지, 대단지들이 이렇게 보이기 시작하고요. 이렇게 가다가 여러분들이 놀라운 걸 보실 겁니다. 아파트들이 쭉 있다가 폭 꺼진 이 광활한 지역이 보이죠? 우리 지역입니다. 제가 어디까지인지는 모르겠는데, 어디까지 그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너무 옆으로 많이 그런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 빌라촌들이 우리가 이제 개발하려고 하는 데죠. 화곡사동 주민센터, 청소년센터가 여기 있고요. 이게 옆으로 너무 많이 갔나요? 이 정도인가요? 우리 지역이? 네, 우리 지역이 뭐 이렇게 되나요? 뭐 이렇게 우리 지역이 되죠. 이 광활한 빌라촌이 이제 우리가 이런 아파트촌으로 이렇게 바꾸려고 하는 거죠. 이 지역을 이렇게 바꾸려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화곡이 마곡되는 게 아니고 화곡이 목동되게 만들어야죠. 자, 우리가 조금 전에 비행고도를 이렇게 살펴보고 했었는데, 비행고도에서 우리가 그쪽 지역보다는 마곡보다는 월등히 좋고요. 또 우리가 좀 장점이 뭐죠? 네, 여기 목동하고 붙어있는 이 도로를 끼고 이쪽이 목동, 이쪽이 목동, 이쪽이 우리 화곡사동이잖아요. 화곡사동. 이게 교육의 도시와 이렇게 이제 우리가 같이 붙어 있는 곳이잖아요.
이제 아파트 값이나 아파트에 주거하기에 제일 장점들이 이렇게 교육 쪽인데, 교육 여건인데, 그게 우리가 월등하게 좋죠. 마곡은 좀 산업단지죠. 공장이 있어서 회사가 있어서 이제 많이 발전하는 데고요. 또 저희 지역이 좋은 점, 제가 유튜브로 방송을 했지만 정확한 그림을 제가 정확한 위치를 제가 항공사진으로 못 찍겠는데 좀 이렇게 관통하겠죠. 여기 이쪽이 공원이 다 된다고 생각했어요. 여기가 국회 선형공원이죠. 이 엄청난 엄청난 일이 벌어질 거예요. 이 공원이 되면은 이게 이 선들이 공원이 되면은 그런 점도 물론 저쪽도 뭐 서울식물원인가 그게 있죠. 또 그런 거 있지만 그걸 우리가 품게 된다. 우리 지역에서 품게 된다. 그런 점에서 좋고, 여의도가 바로 이 넘어죠. 여의도, 여기 여의도잖아요. 여의도 쪽하고 우리 아파트 단지하고도 그렇게 멀지 않다. 사실 목동의 어떤 주거지로서의 개발도 사실 여의도 영향을 받는 거거든요. 여의도의 좋은 직장들 때문에 목동에서 주거하는 게 좋은데 뭐 여기하고 여기하고 별반 차이 없잖아요. 그래서 여의도의 그 금융권에 있는 사람들이 주거하기가 아주 좋은 곳이 우리 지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고향에 가셔서 가족들 만나시고 하면 나는 이렇게 교육도 좋고 이렇게 환경도 좋고 공원도 둘러 있고 앞에 산이 있고 밑으로 공원이 있고 또 여기 지하철이 생기고 이런 좋은 여건에서 나는 살아, 이렇게 가족들 만나면 자랑하시기 바랍니다. 예, 마치겠습니다.